네, 이제 우리 치즈를 한번 잘라 볼게요. 네, 치즈를 자르자마자 이렇게 단면이 똑 하고 갈라졌어요. 아, 여기가 그렇게 이렇게 딱 붙진 않는구나. 이 재 때문에 이렇게 막 찐, 딱 붙는 건 아니고 그냥 프레스 때문에 이렇게 형태만 이렇게 있었을 뿐이지 뭔가 접착이 된 것처럼 붙어있는 상태는 아니었나 봐요. 네, 이제 잘라봤으니 이 단면, 잘린 단면 냄새를 한번 다시 맡아볼게요. 어, 잘린 단면에서 상큼한 향이 납니다. 약간 애시딕한, 약간 산성의 냄새가 납니다. 신선한 풀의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 먹어보기 전에 다시 한번 질감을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로 연하고 말랑합니다. 엄청 연해요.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굉장히 연한 클레이 만지듯이 이렇게 질감이 누르는 대로, 압력을 가하는 대로 변합니다. 약간의 탄력은 있고요. 네, 이제 먹어보도록 하죠. 첫 맛에서 맛이 느껴지지 않아요. 아무 맛이, 견과류의 향이 먼저 느껴지고요. 맛이 느껴지는 건 좀 오래 걸려요. 음, 약간 쌉쌀한 맛도 있고 지푸라기 향이 그대로 남고 달콤한, 사과 같은 달콤한 느낌, 사과의 향긋한 향기와 약간 달콤한 느낌, 농장 냄새 나고요. 약간 질감은 기름기가 많이 느껴질 것 같은 질감인데 입에서는 사실 기름기가 그렇게 많이 느껴지질 않아요. 오, 그리고 찐득하고요.
페이스트를 혀로 전체적으로 느껴야 상큼한 젖산의 향이 느껴지면서 침이 분비되면서 그리고 목 넘김이 조금 쉬워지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이 신맛을 느끼지 못한다면 목에서 되게 뻑뻑하게 넘어갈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제일 맛은 안 나네요. 냄새에서 맡았던 그 철의 느낌은 입안에 들어가니까 없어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중점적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네, 입에서는 이 재 부분의 맛이 향도 안 나요. 재 부분이 존재감이 없네요, 입안에서는. 향에서는 그렇게 있었는데 약간 맛이 신선한 풀이 발효되면 이런 맛일까 싶은 약간 건초의 냄새가 느껴지면서 또 신선한 풀의 냄새도 느껴지고 또 애시딕한 약간 산성의 상큼한 젖산의 상큼한 맛도 느껴지면서 농장 냄새도 나고 다시 한번 맛을 정리해야겠어요. 입에 들어가면요. 아, 이 부분, 이 같이 포함된 거 같이 먹어볼게요. 이 재 부분과 함께 한꺼번에 같이 느껴볼게요. 음, 딱 씹으면 정말 맛이 바로 느껴지진 않아요. 페이스트가 혀에 퍼지면서 이제 애시딕한 맛, 젖산의 상큼한 맛이 느껴지면서 감칠맛이 얕게 깔리고 사과 같은 향기롭고 달콤한 맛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코에서는 지푸라기 향과 농장 냄새가 느껴지고요. 음, 소금기, 적당한 소금기도 느껴지면서 고소한 견과류의 기름기가 딱 이 맛을 감싸서 같이 무게로 눌러주는 느낌으로 맛이 사라지고 있고요. 사실 조금 목에 메이는 느낌이 있어요. 아무리 산, 상큼한 맛이 와서 침샘을 자극한다 하지만 약간은 조금 목이 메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만큼 꾸덕해요. 뒷맛에서 쌉쌀한 맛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싱그러운 풀의 느낌이 뒷맛에서 좀 남네요. 그리고 계속 감칠맛이 한번 느껴지면 얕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느껴져요. 그래서 잡맛에서도 지금 얕은 감칠맛이 느껴집니다. 음, 잡맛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잡맛은 예, 감칠맛이 끌고 갑니다. 얕게 깔린 감칠맛이 은은하게 끌고 가다가 사라집니다. 네, 모비는 이러한 질감과 이러한 맛과 이러한 향기를 갖고 있었네요. 이 자료에서 이 모비의 맛을 표현한 대로 모비에는 굉장히, 어, 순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 소박한 농장의 맛 같은 느낌이에요.
이 질감은 굉장히 부드럽고 연하게 씹히지만 이거, 이 맛을 넘길 수 있는 어떤 수분기나 기름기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언가 수분기가 더 있거나 아니면 마실 것과 같이 먹으면 더, 더 그 맛이 배가 될 치즈인 것 같고요. 음, 염도는 말씀드린 것처럼 딱 중간 정도입니다. 맛의 세기는 한 삼? 굉장히 순해요. 이 순한 맛이 특징이라 어떤 음식에 들어가도 잘, 이 질감 자체가 잘 녹아들기 때문에 어떤 요리에 얹어 놓거나 어떤 요리에 섞어도 잘 녹아들고 맛이 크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음, 많은 요리들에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모흐비에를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요, 음, 유럽의 소박한 농장 치즈의 맛을 느껴보시고 싶으신 분은 이 모흐비에를 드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맛이 강한 거 잘 못 먹겠어요. 하지만 유러피안의 artisan 치즈를 먹어보고 싶긴 해요 하시는 분들, 이 순한 모흐비에 드시면 음, 아, 농장에서 만들어지는, 손으로 만들어지는 치즈의 느낌은 이런 것이구나. 농장 치즈의 시작 선상의 치즈로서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순합니다. 이 치즈를 드시는데 거부감은 거의 없으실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순한 농장 치즈입니다. 네, 이렇게 우리 오늘 tasting까지 마쳐봤는데요. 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치즈는 약간 수분감이 있는 과일이나 혹은 음료와 함께 먹으면 즐거움이 배가 되겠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음, 어, 예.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치즈와 만나게 될지 기대해 주시면서 다음에 뵐게요. 안녕.